됐다! 뭐 하시죠? 어? 뭐 하세요?
어?
편집해야 돼.
형이 무슨 사기를 치고 있어요.
야, 너희들아 이거 한다고 할 때부터 걱정되더라.
야, 1분 너무 기니까 30초 가자.
아니 1분 1분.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열둘 열셋. 아, 야, 근데 이거 너무 어렵잖아. <laughs> 와, 쉽다.
지금 시간 얼마 남았죠? 10초 남았어요.
10초. 아, 끝났다. 야, 완벽했다.
근데 이 친구는 머리가 없네.
누구를 맞춰봤을 승관이.
예. 맞아요.
아, 역시.
맞아요. 맞아.
승관이구나.
너 맞춰봐. 이거 누구야?
디노 같은데?
어떻게 알았지?
맞지. 미션 성공.
아, 미션 성공인가.
미션 성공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레저 하려면 애들한테 사이에 있는 곳으로 그냥 계단을 내려오면 된다고 했어.
얘들아, 레저 가려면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된대.
나 사기쳐도 돼?
어떻게 사기칠 건데?
말 안 해도 사기치잖아.
형 인생 왜 이렇게 사기치는 거야?
재밌잖아.
왜 이렇게 인생을 사기쳐?
해봐, 한번 보여줘.
안 도와줄게.
해봐.
진짜 가만히 있자.
아, 이.
와.
대단하다.
1점. 99점.
와, 천재, 천재. 아니, 문제적 남자 나가면 이건 천재야. 미쳤다.
99점.
오케이. 99점.
자, 승관이 하면 도전한다.
나는 안 건들고, 안 건들고.
오케이, 시작.
안 건들고 어떻게 가? 안 건들고 어떻게 가? 안 건들고 어떻게 가?
아, 3점, 3점, 3점.
엉덩이 안 아프냐, 임마?
너는 너 인생 사기쳐도 안 되네.
야, 명언 제조기네.
야, 슈아 형 이제 하나 접은 거야?
응, 나 근데 안 도와줘도 돼. 나 할 수 있어.
형 못 잡으면 우리가 못 가.
아니야, 씨, 걱정 마. 나만 믿어. 와, 완벽해.
우와. 이게 뭐야?
가득 채우기가 있었어요?
난 이게 가득처럼 보여.
나도 가득처럼 보여. 이게 나의 가득이야.
그지?
응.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난 이 종이학처럼 이 작은 꿈을 믿고 내 마음을 한가득 키웠어. 난 이게 한가득이라 생각했거든. 달렸으니까 막 그냥 믿고 달렸어. 무모하다 생각해. 넌 안 돼 해도 난 된다 생각하고 달렸어. 근데 여기까지 온 거야, 세븐틴이. 100만 장을 파는 가수가 됐다고.
약간 세븐틴 같은 거지.
그렇지.
우린 13명 있지만 하나의 팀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 세상은 크고 하지만 이 하나의 팀이 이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어. 난 이게 한가득이라 생각해.
원우야 끝내라.
야, 진짜 대단하다.
아까 D8 군이 올 한 해 가장 고마웠던 멤버로 디노 씨를 꼽았어요.
진짜요?
네, 한마디 해주시죠.
나도 형이야.
사실 뻥이에요. 고잉 스태프분들이 되게 감사하죠.
그쵸.
감사한 마음 영상 편지 한마디.
그거 대본에 없는 거죠?
<laughs> 있어요.
솔직히 말해봐요.
아, 있어요, 있어요. 아, 오시면 안 돼요. 여기 카메라 초점 나가요. 네. 멤버 중에 저희 멤버가 굉장히 많잖아요.
지금 꾸며내고 있는 것 같아요, 표정이.
아니. 아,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알았어요.
멤버.
어차피 여기서 잘 안 보이거든요.
올 한 해 가장 고마웠던 멤버로 버논 씨가 선정되셨어요. 아까 촬영을 했던 원우에게 선정이 되었는데요. 원우에게 영상 편지.
우리 둘만이 공유하고 있는 그런 그 유머 코드가 있어서 형이랑 지내는 게 되게 즐겁고 좋아.
네.
앞으로도 오래오래 많이 공유하자.
아, 좋습니다. 원우가 좋아하겠네요. 올 한 해 가장 고마웠던 멤버로 버논 씨가 선정되셨어요. 아까 촬영을 했던 원우에게 선정이 되었는데요.
저 거짓말이에요. <laughs> 그 윤정한 인터뷰어는 거짓말로 인터뷰를 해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원우 형이 지금 인터뷰를 하네.
이 상황을 만들고 싶었어.
모든 게 거짓말이에요.
우리가 눈 감고 아무 반응도 안 하고 있을게. 눈 떠서 확인해봐.
오케이.
우리 가만, 아무 반응도 안 할게. 조용히. 귀 막아, 귀 막아.
야, 이 사기꾼아! 야, 이 사기꾼아! 야, 내가 여기서! 야, 이 형 알지? 수영 형에서 사기치고 나한테 수영 씨 꺼져갖고 자기는 나 이러고 있을 때 자기 걸어가지고.
진짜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어.
야, 내 발소리가.
아니, 야, 우와를 봤어야 돼.
숨 오래 참게 하자.
좋다. 이거 좋다.
좀 오래 하자.
이거 한번 하자. 이거 한번 하자.
알겠어.
꼴찌가 세 명한테 이거 바가지로.
뭐야?
이거 진짜 막 올라오고 그런 거 하지 마.
하나, 둘, 셋.
누가 머리를 나왔어? 누가? 일단 윤정한 치났어. 뭐가? 연기했지.
뭔 연기야? 우리 지금
산도들도 나무도 파란 잎으로 파란
내가 보기에는 버스터즈들이 좀 포기한 것 같아요.
5, 4, 3, 2, 1. 마우스 버스터즈 종료하겠습니다.
왜?
잡아! 야!
왜? 끝난 거 아니야?
잡았다! 잡았어!
끝난 거 아니야?
저거 무슨 간이야?
제한 시간 30초. 마우스 버스터즈 종료하겠습니다.
저희 양심 없어요.